자, 오늘은 모두를 위한 쉬운 시리즈 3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황 이해책, 그리고 두 번째는 쉬운 어휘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방어 카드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교재교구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휘책, 상황 이해책 같은 경우에는 3만원입니다. 그리고 모두를 위한 쉬운 어휘책 같은 경우에는 12만 5천원입니다. 이 12만 5천원 구성 자체가 이 책과 그리고 이 카드들을 다 합쳐서 하는 가격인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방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3만원, 3만원에서 6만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교재 교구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을 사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 가격에 이 선생님들, 이 저자들의 노하우, 치료 스킬들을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살 수 있을 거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저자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 저자분들은 김난영 교수님과 그리고 이원선 대표님입니다. 사실 이분들은 워낙 조금 이렇게 필드에서는 유명한 분들인 거죠. 워낙 이제 치료를 잘하시고 재하의 고수인 느낌이신 분들인 거죠. 특히 이제 김난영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동 강의도 제가 초청할 만큼 강의도 잘하시고 특히 이제 치료 노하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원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부터 김난영 교수님 같이 해가지고 교재를 계속 만드셨어요. 어휘에 관련된 교재라든지 치료에 관련된 교재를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상당한 노하우가 있는 분들이 모여서 이 모두를 위한 쉬운 시리즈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도에는 으라차차 말놀이 대장이라는 시리즈를 그때 만드셨고요. 이 책들은 이 지혜가 자라난 놀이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블로그에서 구매가 가능한 게 여기가 독립출판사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출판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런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뭐 스피치몰이라든지 이런 데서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모두를 위한 쉬운 상황 이해책입니다. 치료하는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이들을 치료하다 보면은 질문에 엉뚱하게 대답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상황에 맞지 않는 대답을 한다거나 이 친구들에게 접근하기 좋은 책입니다. 자, 그런데 이 책이 살짝은 제가 봤었을 때는 조금 읽기가 가능하면 조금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물론 치료사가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이 문장들을 치료사가 언어로, 한마디로 구호로 설명해 주거나 구호로 질문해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 책의 목적이 어휘도 가르치면서 그리고 상황 이해도 같이 가르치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추론 능력이 낮은 읽기 가능 학령기가 적당하더라 라는 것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꼭 읽기가 가능하지 않더라도 치료사의 역량에 따라서 조절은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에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책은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 50개나 들어있습니다. 50개. 정말 많은 상황인 거죠. 마치 야, 이 상황 중에는 너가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걸? 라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50개가 있고, 제가 조금은 마음에 들었던 점이 지금은 코로나 시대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 코로나, 즉 최신에 관련된 상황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사실은 치료원 이런 걸 검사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언어 문제 해결 생각나죠. 근데 그게 사실은 뭐 공중전화가 있다거나 이런 조금 시대가 동떨어진 것들이 있는데 이것은 이 시대적 반영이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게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게 우리는 항상 착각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두 가지가 착각이 될 수 있겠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아이가 이 어휘를 몰라서 지금 엉뚱한 대답을 하나? 일 수도 있겠고요. 아이가 이 상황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엉뚱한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두 가지를 다 잡았어요. 어휘도 잡았고요. 상황 이해도 잡았습니다. 이건 이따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딱 이 상황만 보고 질문하고 이 질문을 가르쳐주고 이런 상황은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가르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일반화를 위해서 이 상황 자체를 다시 재구성을 합니다. 대체 상황을 표현할 수 있게 아이에게 유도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일반화라든지 아이한테 다시 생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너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문제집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사가 과제 내주기가 너무 편하다라는 거 <laughs> 말씀 좀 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 이 그림 역시나 코로나 상황에 대한 마스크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어휘를 통해서 문장을 일단 완성을 하게 되면서 이 아이가 어휘를 습득하게 되고 그 상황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이 상황을 안 다음에는 이 문장을 완성하면서 내가 이 상황 자체를 이해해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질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이게 문제집 형식이기 때문에 복사해서 숙제를 해주거나 아니면 집에서 복습을 하기가 너무 용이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교재인 것 같습니다. 자, 모두를 위한 어휘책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책과 카드가 이렇게 네 가지가 한꺼번에 있는 구성입니다. 자, 그럼 이것은 치료사랑 교사한테 필요한 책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저자들이 상당히 내공이 깊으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제가 일단은 제가 해석하기로는 아, 내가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런 교재들이 더 있었으면은 내가 더 치료를 잘할 수 있겠다 하고 본인들을 위해서 만든 책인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노하우가 그대로 다 녹여져 있고 정말 세심하게 치료하는 그런 기법들까지 다 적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만약 내가 어휘를 가르치고 싶어요. 어떻게 가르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좀 미숙해요. 아니면 또 다른 좋은 방법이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치료사라든지 교사에게 정말 필요한 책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을 소개해드리면은 첫 번째는 활동 팁과 예시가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들이 하면서 이 예시를 캡처해가지고 그대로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아, 이렇게 따라하면 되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로 이 어휘책에 이 책의 한 5분의 1이, 이 5분의 1이 다, 이게 다 어떻게 활용하는 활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거 순서 자체가 처음에는 이제 어휘를 가르치고 그 어휘에 대한 개념 확장에 그 플러스로 해가지고 어떤 배경을 가지고 어떤 그룹화라든지 범주라든지 그래픽 조직자를 통해서 아이한테 어휘를 좀 깊숙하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단계별로 너무 잘 돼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여기 안에 있는 카드들에 있던 그림들이요, 이대로 여기 안에 다 그대로 똑같이 있습니다. 그냥 똑같이 있어요, 여기 카드에. 왜 그럴까? 왜 이렇게 넣었냐면은 사실 이렇게 넣어놓고 실제로 치료에 적용을 해보니까 활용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거예요. 우리가 이 책만 복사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페이지만 복사해가지고 범주를 가르쳐준다거나 아니면 카드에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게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매칭을 시킨다거나 여러 가지 활용 방법이 너무나 다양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그 책과 카드 이렇게 만들었구나. 그러니까 본인들이 치료하다 보니까 이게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노하우가 그대로 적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감동을 받았던 부분이에요. 이분들이 책을 내놓고 나서 이게 좀 뭔가 부족한 걸 좀 느끼셨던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은 더 예시를 좀 더 넣어주면은, 조금 더 자료를 더 제공해드리면은 이 책을 샀던 분들이 잘 어휘를 가르칠 수 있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분들이 블로그에다가 예시 자료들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구매하고 그 구매한 그걸 인증을 하게 되면은 이 자료들을 또 추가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프터 서비스가 정말 잘 되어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걸 샀던 분들에게는 무료로 워크샵, 이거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는지 무료로 강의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자기들의 어떤 노하우를 그냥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이제 주시는구나 라는 걸 좀 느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그 모두를 위한 쉬운 모방어입니다. 즉 의성어, 의태어, 모방어를 이제 관련된 카드예요. 자, 근데 이게 의성어, 의태어가 들어있잖아요. 그럼 대상자가 어린아이들인가 했었는데 사실은 이 카드들의 내용을 좀 보다 보니까 이것은 이제 막 그러니까 어휘를 습득하는 친구들에게 의성어, 의태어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그 친구들한테도 필요하겠지만은 이제 동사 지도를 가르친 아이들한테 더 필요하겠다라는 저만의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왜냐면은 우리가 보통 의성어, 의태어는 어휘가 잘 발달이 안 된 친구들, 그리고 발화가 많이 안 터진 친구들에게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예를 들면 자동차 있어요. 자동차는 슝 간다, 슝 지나가네, 이렇게 의성어, 의태어랑 동사를 같이 섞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그림이 있고 이 그림에 대한 의성어 의태어가 있습니다. 의성어 의태어 있고요. 의성어 의태어에 필요한 동사들이 다 있어요. 예를 들어 이게 찰싹이에요. 찰싹찰싹. 그럼 찰싹찰싹 맞네. 찰싹 달라붙네. 찰싹 때리네. 찰싹 부딪히네. 찰싹 소리가 나네. 이렇게 이 의성어 의태어 가지고 다양한 동사를 가르칠 수가 있더라고요. 이 카드가. 그래서 이것은 정말로 의성어 의태어라서 조금 이제 나이가 어린 친구들에게 하는 것보다는 동사 지도가 필요한 친구들한테 확실하게 쉽게 가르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가 베이스가 적어져 있는 그 소개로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안에 의성어 의태어 들어가는 그 어휘들로 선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어휘들은 사실은 아이들 정말 쉽게 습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가장 쉬운 의성어 의태어를 가지고 동사를 이끌고, 가장 쉬운 의성어 의태어를 가지고 발음 지도를 가르치고, 그리고 내가 알고 있었던 의성어 의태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방어가 이렇게 이 카드가 두 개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치료사가 상당히 의성어 의태어를 이용해서 동사를 가르치는 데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책은 노란색으로 눈에 잘 띄는 색깔이고요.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상황들이 50개가 다 적어져 있습니다. 다 이렇게 적어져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그림과 함께, 그리고 어휘 넣는 거, 그리고 상황을 재구성하는 거, 그리고 이제 추론 능력인 아이한테 향상시킬 수 있는 질문들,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환경이, 다양한 상황이 다 있다라는 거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답이 적혔습니다. 빈칸 채우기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꼭 이렇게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정답이 있기 때문에 치료사가 좀 더 쉽게 지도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황 이 책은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다음 제가 애정하는 모두를 위한 쉬운 어휘책, 5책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각각의 그림들인데 이 그림은 여기 있는 카드에 다 있어요. 다 범주화가 돼서 이제 다 카드들이 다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보신 것처럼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범주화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걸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활용할 수 있게 장소 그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장소, 그 카드와 이 장소를 연결해 가지고 쓸 수 있게 그림이 잘 되어 있고요. 그렇죠? 이런 배려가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장소 관련된 거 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그림과 목표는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질문해야 되는지, 어떻게 표현을 이끌어야 되는지 예시가 다 적어져 있어요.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다 되어 있고요. 너무나 친절하죠. 네, 친절하고, 그리고 그래픽 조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도 이용해 보세요 라고 있는 팁들이 다 있습니다. 팁. 여기 같은 경우는 활동 예시예요. 그러니까 저자들이 실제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라는 예시들을 다 넣어놔서 아, 어떻게 활용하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거 너무 친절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자, 일단 카드 하나만 말씀드리고 좀 넘어갈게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실은 딱 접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빼는 게 은근 좀 힘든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걸 이제 카드를 빼려면 이렇게 엎어야지 이렇게 카드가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이렇게 다양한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는데 이걸 다시 나중에 정리할 때도 넣을 때도 이게 이렇게 약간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칼집을 냅니다. 여기 V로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한번, 그리고 이쪽에 살짝 한번을 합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게 살짝만 딱 해도 쉽게 뚜껑이 열려요. 그리고 오픈할 때 이렇게까지 오픈이 되다 보니까 카드를 잡고 빼기가 쉽습니다. 넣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넣을 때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넣으니까 쉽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잘라서 사용한다는 걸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자, 쉬운 모방어죠. 쉬운 모방어. 의성어태가 너무나 잘 있습니다. 상당히 카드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자, 많이 들어있고요. 자, 모양에 대한 이제 그 구분을 해서 활용 방법과 구분을 다 이렇게 시켜놨고요. 이게 또 센스가 있는 게 색깔별로 범위가 다 틀려요. 범주가 다 틀립니다. 색깔별로 다 보시면은 여기 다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죠. 이건 여기 있는 것은 모양 의태어이기 때문에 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의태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어휘마다 있는 그런 동사가 같이 아래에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림을 보여주면서 동사를 같이 의성어태 같이 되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자, 의성어니까 색깔이 빨간색입니다. 그 초록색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범주마다 색깔을 다르게 냈다라는 거. 이런 센스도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모두를 위한 쉬운 상황이해 어휘 모방어. 자, 장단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이게 그냥 교조교구만 발행을 하고 알아서 활용에 대한 책임은 치료사한테 주는 게 아니라, 교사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자들이 노하우를 담아서 이렇게 이렇게 치료하면 정말 좋아요 라는 그런 것을 담아서 줬기 때문에 상당히 친절한 애프터 서비스가 있다는 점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시리즈가 물론 더 추가하실 것 같아요. 분명히 살짝살짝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서로가 다 채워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시리즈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단계적인 빌드업을 가지고 아이를 가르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던 점 같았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독립출판사의 한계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아무래도 메이저 출판사에 비해서 디자인이, 그러니까 디자인이라는 것은 그림 디자인이 괜찮았어요. 정말 괜찮았지만은 어떤 구성적인 디자인이 조금은 센스가 약한 모습을 좀 보였기도 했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림은 정말 괜찮았고 카드 재질도 정말 괜찮았습니다. 인쇄품질도 정말 괜찮았고요. 이제 물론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개인이 배송을 하다 보니까 배송이 바로 시키면 다음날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조금 늦어질 수 있는 부분도 약간 한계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총평하겠습니다. 이 교재교구는요, 그냥 이 물건을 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바로 치료의 노하우를 사는 그런 교재교구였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